안녕하세요, 신티입니다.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융합할 수 있는, 콜라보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바로 이 로봇입니다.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이 제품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제 손과 머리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. 지금 요거에는 지레가 사용이 됐죠. 여기가 받침점이고 여기에다가 힘을 가하니까 여기가 힘점이 되고 넘어가는 작용점이 이렇게 해도 좋고, 거기에서 더 한번 연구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볼까요? 리모컨을 사용해서 이 뒤에다가 모터를 달아서 쓰러졌을 때 일으켜 줬으면 좋겠어요. 어, 리모컨으로 하면은 직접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 자리에서 고무줄만 고무줄 총에다 껴서 쏘면 되겠네요. 어, 여기까지 해도 굉장히 훌륭하죠. 근데, 어, 여기에서 더 나가서 코딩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움직일 수는 없을까? 바로 적외선 센서예요. 여기 뒤에 보면은 투명한 램프랑 검정색 램프가 달려 있어요. 발광부, 수광부. 이 로봇이 이렇게 쓰러졌을 때 이 센서를 가려서 아, 이게 쓰러졌구나 하고 메인보드한테, 컨트롤러한테 알려주는 거예요. 모터가 동작을 하고 이 친구를 일으켜주죠. 오뚜기처럼. 그리고 다시 돌아가요. 자, 한번 볼까요? 컴퓨터에 연결해서 한번 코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, 어, 하나의 햄버거, 햄버거를 만든다고 보면 돼요. 양 끝에 빵이 있고 그 속에 재료를 차곡차곡 넣죠. 지금 다운로드가 쭉쭉쭉쭉 천천히, 자, 앞에서 동작이 엄청 재빠르게 바로 일어나네요. 그러면은 더 나가서 얘가 넘어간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일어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, 생각하는 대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? 시간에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요? 여기 delay time이라고 있네요. 얘도 다운로드 준비를 한 다음에 전송 넘어갔을 때 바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일으켜주고 내려가고. 어때요? 아까랑 다르게 튀ong, 으, 내가 당하다니 그러면서 약간의 시간을 두고 일으켜주네요. 우리는 좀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
쓰러지면은 소리도 나고, 어, 평상시에는 이게 딱 보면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도 잘 모르죠. 그러니까 어, 우리 가전제품들 보면은 평상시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. 폰에는 충전 중이라고 이렇게 빨간색 램프가 켜져 있고요. 그래서 여기도 평상시에 이제 나 쏴도 된다 하고선 초록색 불빛이 켜져 있었으면 좋겠고요. 얘가 맞고 쓰러지면은 어, 맞췄다는 의미로 소리가 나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불이 들어왔고요. 음, 이 정도가 딱 좋겠네요. 아, 머리를 아, 아, 다시 받아라. 아우. 같은 것들도 계속 좀 더 생각을 하고 좋게 만들려고 수정을 하고 노력을 하면은 조금 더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자, 그러면은 안녕.